와, 멋있다. 됐다. 역시 멋있는 차가 멋있어. 딱 됐어. 불 다 켜지고 조명 딱 됐어. 어, 고양이도 한몫하네. 조명 다 됐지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풀로 됐지. 예, 예, 안녕하세요. 조명 다 됐어. 다 됐고. 방은 따뜻한가? 방 한번 확인해보고. 어우, 멋있어. 근데 괜찮아. 딱 됐어. 아, 아주 분위기 좋았어. 잘 됐어. 수련회 제대로 됐어. 수련회 분위기 딱 됐네. 아주 수련회 끝내줘. 여기 화장실도 쓸 수 있어도 돼요.
네.
아니, 예.
저기 장로님 저기 그 전자레인지가 있을까요?
전자레인지 저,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?
아, 그래요? 그러면 아니 햇반을 가져왔는데 돌려서 내일 아침에.
여기, 여기, 여기 있어요. 아, 저기, 여기 보세요.
네.
전자레인지가 여기도 있고, 저기 펜션에도, 저기 이 층에도 있고, 두 군데가 있을 건데.
아, 아, 네. 위치만 알려주시면 저희가 내일 아침에 와서 할게요.
아니,
밥통인데, 아, 있다. 밑에.
있죠? 예.
있어요, 있어요.
거기 있고, 또 부족하면은 펜션 거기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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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넣었어요.
또 불, 불편한 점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세요.
네. 예, 예.
준비사항 있으면은 제가 알려드리니까 전화하세요.
네네네. 네, 네, 네.
그리고,
감사합니다.
그리고 혹시 이렇게 막 조명 관계 밤에 잠자는데 너무 밝다 그러면 위치를 알아야 돼요. 예.
어차피 실내에서 자는 거라 크게 문제 안 될 것 같은데요?
여기 안에서도 느낄 수가 있어요. 하여튼 그냥 놔둘게요. 그래서 무슨 일 있으면 전화 주세요. 바로 옆에 있으니까.
예. 근데 조명, 조명도 제가 갖고 왔어요, 조명도.
조명은 다 켜놨어요, 다.
금방 들고 가서 끝나.
이게 뭐냐면 숟가락하고 젓가락이고 그릇이거든.
빵. 얘도 빵.
빵은 내일 아침에 먹을 거고.
이거는 케이크인갑다.
하나 먹으면 안 돼?
어, 아니 이건 초 저녁에 하는 초. 이거 깨야겠어. 아, 이거 진짜
너네는 빵, 빵 여기다가?
빵은 내일 먹을 거야. 내일 아침에.